미남 두 명 있는데 <laughs> 이것은 안녕하세요. This is Mark Peterson with the Frog Outside the Well Research Center, 우물 밖의 개구리 연구소인데 오늘 아주 특별한 일이 있습니다. 아주 아주 특별한 손님도 오시는데 여기는 여러분 그 전에도 만났던 우리 신재용 박사님 계십니다. 네, 오늘 특별히 환영하는 것이 박사님 때문에 내가 이 책이 나왔던 거예요. 우리 같이 썼는데 여기 미남 두 명이 있는데 <laughs> 이것은 문답식으로 했습니다. 신 박사님이 아주 재미있는 질문을 했고 난 답변으로 우물 밖의 개구리 입장으로 좀 답변했습니다.
자, 이 제목이 가장 궁금했습니다. 왜 이런 제목으로 책을 내셨는지.
우물 밖의 개구리 그 제목 말이에요.
그렇죠.
저는 한국학, 한국 역사, 한국학은 57년 동안 공부해 왔습니다. 대부분은 제가 한국 사람과 똑같이 한국의 문화를 인정하면서 똑같이 하려고 했었는데 최근에 와서 안 해요. 제 나름대로 한국을 한국 학자보다도 다르게 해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니까 나는 우물 안에 개구리, 우물 밖 개구리라고 좀 <laughs> 생각해 왔는데 그 제목으로 유튜브 채널도 하고 이 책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 이 책의 내용은 크게 어떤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예, 제가 요새 여러 가지 궁금한 거 있는데 이 책에서는 세 부분으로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의 역사가 안정하고 평화로운 역사다. 이것은 한국에서 그렇게 가르치지 않아요.
그렇죠.
한국에서는 침략이 많이 당했다. 불안이 많고 혼란이 많고 전쟁이 많다는 역사라고 가르치는데 난 완전히 180도 다르게 해석합니다. 20세기는 혼란스럽죠.
네.
20세기는 한국은 피해자의 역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떠나서 한국 역사 전체를 본다면 그렇지 않다고 좀 생각합니다. 또 제 보기에는 900개 침략은 아닙니다. 사소한 일이 아주 여러 개 있는데 제 보기에는 압록강서부터 한국 땅이 7년 동안 비교적 안전한 땅이라고 좀 생각합니다.
비교적. 그러니까 서구 유럽의 다른 나라와도 비교했을 때.
비교적. 유럽의 경계선을 보면은 항상 바꾸고 있습니다. 전쟁하면서 독일, 폴란드로, 독일, 프러시아로, 독일과 주변에 있는 나라하고 영국과 프랑스하고.
음,
한국은 안 그래요.
맞아요.
큰 침략이 두 개입니다.
네.
원나라 몽골하고 임진왜란. 그 외에는 병자호란이라도 사소한 것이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음,
만주군들 막 사람을 죽이는 거 아니에요. 한국은 조선을 우방국으로 만들려고 침략해왔던데, 둘째 부분은 유교관계.
맞아요.
제 보기에는 한국서 유교를 실례지만 많이 오해하는 것 같아요.
음,
유교는 부계 사회와 똑같은 것이라고 생각 많이 하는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부계 사회는 한 200, 300년 정도밖에 안 되는데, 율곡 선생, 여기 파주에 와 있는데 율곡 선생의 묘는 요 위에요.
네.
퇴계 선생, 그들의 생활이 부계 사회의 생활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는 사회는 상속, 남녀 똑같이 상속권이 있었습니다. 딸과 아들.
네.
그 당시는 율곡 선생의 어머님이 유명한 신사임당이에요.
네. 그렇죠.
같은 심신가?
네, 같습니다. 공간이 같아요. <laughs> 아니, 근데
대단해. <laughs> 근데 신사임당도 유명하게 저 둘째 딸인데 다섯 자매인데 다섯 딸인데 저기 누가 입양은 안 하고 다섯 딸은 출가 외인이 아니하고 그 재산을 5분의 1로 나누어 줬다는 거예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유교는 평등사회에 있을 수도 있다 한 거예요.
네.
또 한 가지 한국에 오해한 것이, 크게 오해한 것이 부계 사회 있기 전에 뭐가 있었느냐. 제가 그 질문할 때 항상 부계 전에 뭐게? 아닙니다. 부계 사회 있기 전에 평등사회가 있었다는 거예요.
평등사회.
평등사회. 좀 여러 면으로. 혼인법도 우리 한국말로 시집간다, 장가간다. 옛날에는 장가 갔습니다.
맞아요.
장가 갔으니까 본관을 떠나서 한국 땅에 흩어져서 여러 곳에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째는 유교 사회를 올바르게 이해하는 거. 이것은 장래를 위해, 한국의 미래를 위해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은 지금 북의 사회를 싣고 평등 사회를 세우자 하는 사람들인데 유교를 버리자, 선비정신 버리자, 제사 버리자, 이런 사상이 많이 있는데 족보도 버리자. 이거 모두 유교니까 좀 하지 마라 하는 사고방식인데 제가 아니라고 유교를 올바르게 이해한다면 제사도 할 수 있고 족보는 평등으로, 옛날에는 팔고조도 이런 거 있잖아요.
맞아요. 있었어요.
제가 한국 사람 보고 고조 할아버지 몇 사람 있습니까? 질문할 때 한국 사람 고조 할아버지 어디 하나예요? 아닙니다. 고조 할아버지는 8명입니다. 그러니까 북에만 생각하지 말자.
그렇죠.
어머니 편, 어머니, 어머니 편, 아버지, 어머니 편 이렇게 따진다면 평등하게 족보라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부분은 선비 문화. 이것은 대단히 중요하다고 좀 생각하는데 일본에 비교한다면 일본은 선비 문화 아니죠.
네네. 사무라이.
일본은 사무라이.
사무라이. 네.
사무라이 정신과 선비 정신 아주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일제강점 시대는 일본 사람들이 한국에는 봉건주의가 발달되지 않았다, 후진국이라고 했었는데 이거 180도 틀립니다. 한국에는 7년 동안 중앙정권이 있었습니다. 봉건주의 있을 때 서로 싸워서 칼 들고서 정권을 세우는 거예요. 한국에서는 중앙정권이 있어서 관료를 뽑을 때 과거제도, 시험으로.
과거제도. 그렇죠.
또 전통사회가 무너졌을 때 일본에서는 사무라이밖에 모르고 계속 사무라이 싸움으로 제2차 대전을 만들었습니다.
네네.
일본에는. 근데 한국에서는 일단 지었다가 근데 장래를 본다면 한국은 이기는 거예요. 제 보기에는. 왜냐하면은 the pen is mightier than the sword.
그 말 있잖아요.
네.
붓은 강보다도 힘이 있다.
칼보다 강.
강하다. 그리고 세 번째는 선비 문화, 그거 언급합니다.
그러면 교수님께서 이 세 가지 큰 특징을 말씀해 주셨는데 지금까지 그 예전에 유튜브 채널에서 교수님 채널에서 한국의 김씨, 이씨, 박씨가 아주 많다.
예. 네.
그 이유가 다른 나라하고 다른 정말 다른 한국 역사만의 특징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예. 그것은
그 내용도 이 책에 들어가 있습니까?
있어요. 있어요.
아, 그래요?
제 희망, 한국 사람이 모두 왜 김, 이, 박 많으냐?
네.
나는 54년 동안 한 3년 전 때까지는 저도 우물 안에 개구리였습니다.
네네.
김이 박은 뭐 남산에 돌 던지면 김이 박이야 뭐 이런 <laughs> 말이 있는데, 아니, 저 깊이 본다면 이유가 있는 거예요.
네네. 네네.
왜 김, 이, 박 많을까? 이유는 왕가들입니다. 모두 왕의 후손들입니다. 한국에서는 안정한 역사, 한 1500년 동안 안정한 역사니까 먼저 왕조가 무너질 때 그 왕가를 죽이지는 않아요.
맞습니다. 유럽처럼 막 다 죽이진 않잖아요.
그래요. 일본에서도 헤이안 시대, 신라 시대, 헤이안 시대는 후지와라 왕가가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요.
네네.
아주 몇 사람밖에 없는데, 근데 한국에서는 옛날 왕가가 김씨, 이씨, 박효세의 후손들 이렇게 좀 죽이지 않고 계속 한 1500년 동안 좀 계속 했었다는 거.
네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제 희망이 앞으로 한국 사회에서 왜 김이 박 많으냐? 그 질문도 안 해요, 지금.
맞아요.
우물 파기 안 하니까 뭐 김이 박 많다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맞습니다.
당연하지 않습니다. 완전히 이거 이상한 거예요. 다른 나라에 비해서. 그러니까 나중에 한국에서는 외국 사람 오면은 아이고 김 많어, 저 박 많어, 이렇게 이씨가 많어 이렇게 할 때 한국 사람의 답변이 네, 우리 역사는 평화스러워서 그렇게 김이 박이 많다 하는 것은 답변이 나오도록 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잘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마지막으로 교수님께서 이 책을 통해서 한국인들한테 당부하고 싶은 한마디가 있다면?
네. 한마디 하면은 한국 역사를 새롭게 봅시다. 새롭게 본다는 것이 수능 시험만 준비하고 옛날과 똑같이 하지 말자. 지금 한국 역사는 제가 처음 한국 올 때에 65년도 그때의 역사하고 지금 역사하고 좀 비슷합니다.
네네.
안 됩니다.
가난한 나라의 역사는 가난해요. 왜 우리가 가난해 왔던가? 강한 나라의 역사는 강해요. 역사 봐서 어떻게 우리가 그렇게 강해 왔던가? 이렇게 이런 입장으로 본다면은, 새롭게 한국 역사를 본다면은 완전히 한국 사람의 자존심, 한국 사람의 미래 아주 완전히 다르게 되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그러면 이 책에는 교수님이 그동안 40년, 50년 동안 57년 <laughs> 동안 한국의 역사에 대해서 공부해 오신 그 지식이 다 녹아 있는 책이니까 우리가 그냥 교수님께서 가볍게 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57년. <laughs>
이 책은.
네.
그래서
이 책은 간단하게 썼습니다.
네.
읽기 쉽게 썼습니다. 제 의사를 충분히 이해하도록 썼습니다. 그러니까 이 관계로 여러분 좀 생각해 보세요. 맞는지 틀린지.
그렇죠.
맞는 것 같으면은 또 깊은 연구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네, 선생님 많이 도와주셔서도 감사합니다.
<laughs> 아닙니다.
아주.
교수님이 한국에서 이 책을 내주셔서 저는 제가 감사할 따름입니다. 나중에.
<laughs> 예.
<laughs>
하여튼 많은 사람 보고 많은 사람 읽고 많은 반응을 좀 해주시면은 아주 반갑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이것은 우물 밖의 개구리 연구소의 발표하고 여기 넥서스 출판사에서 또 발표 하는 것은 여러분 좀 잘 보시고 이 책을 구입하고 잘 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기회에 봅시다. 안녕히 가세요.
네.
괜찮았어요?
아, 예. 좋았는데요.